언제까지 할 건데?
2시.
말 아직 남았네.
응.
뭐야, 살인 뭐야.
오늘 살인마들 영 재미가 없어서. 오이씨, 뭐야.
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어딘데, 어딘데. 아, 씨, 나 이거 폭 없어가지고. 씨.
이게, 아, 닥터다, 닥터.
어, 얘네요.
사사해.
아, 씨.
난리구먼. <laughs>
아, 나는 문을 열어야 한다고.
캐빈에 숨어있어.
왔다 갔다 하면서 캐비넷, 이 캐비넷, 저
응.
왕!
캐비넷 건너가면서.
<laughs> 아니, 지금 들켰는데, 뭘.
시간,
<laughs>
1분씩 시간을 재고.
어디가,
저 간다!
아,
저기, 죄송한데 저 여기 있거든요?
어, 여기 지하네요. 아,
<laughs>
아, 진짜 고양이나 공기란 예감 한 개만 나와도 좋을 텐데.
잠깐만, 잠깐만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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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<laughs>
<laughs>
빌려온 시간! 빌려온 시간! 왜 안 돼, 빌려온 시간은.
아, 그거 1단계라서 봐봐. 아마 1단계라서.
아니, 제가 구해, 선량 구해야지.
아, 씨발.
아, 맞다, 맞다.
<laughs>
니들 뭐함? 니겜 고고?
내려가서 빨리, 빨리 나 좀, 킬 좀 해라.
야, 이 죽이고 있네, 지금.
빨리.
얘가 왔다. 언니 됐어. 필요 없어, 언니. 아, 얘 안 와.
그냥 가는데?
얘 힐 안 해준다. 미친, 씨.
뭐지? 나 거는 거 봤을 텐데.
이 건져가지고 나갈 때 판자 쓰러뜨리려 그러나?
아, 씨발, 나 들킴, 나 들킴, 나 들킴, 나 들킴, 나 들킴.
그것도 아닌 것 같고.
안 들킨 사람 없음.
어?
어, 씨발.
캐티.
캐비넷 같은 데 들어가 있는 게 안 날라나?
나 또 들키고, 나 또
오, 씨발.
아, 나가, 빨리 나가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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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
걸렸어.
길막하시는 것 봐, 길막하는 것 봐.
빨리.
와, 길막하는 것 봐. 와.
아, 나 아니야?
아, 아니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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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너 죽었는데, 이제?
쟤 고민하고 있다, 고민하고 있다.
죽을까? 아니면 길을 막을까?
어.
그러면서
<laughs>
일로 와봐라.
그냥 나가는 건 어떠니?
아, 예! 야, 이따 다시 올게. 아, 잠깐만, 나, 잠깐만, 또, 오, 씨발. Oh my god.
아, 아까워라. 빨리 왔네?
<laughs>
다시 온다더니 빨리 왔네.
옆자리로 왔다, 옆자리로. <laughs>
나 자힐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디.
야, 야.
올라가요, 올라가요, 올라가요.
그냥, 새로운 삶을 시작하자.
아, 나 쫓기고 있는데 클로에트 안 내려가나?
어.
네. 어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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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아, 이제 온다, 온다, 온다.
아니, 나 말고.
야, 나부터.
<laughs> 나.
아싸!
오, 씨발!
길막하는 것 봐, 이 새끼.
아, 왜 내가 맞지? <laughs> 왜 내가 맞지? 빨리 나가세요!
<laughs> 개판이다.
응.
나 걸리면 죽는데.
저기, 힐해줄 사람. 아니, 위에서 아이템 막는 거 누구야? <laughs> 힐해줄 사람?
<laughs> 갈게. 언니 힐 좀 하고 있어. 그럼 자일 좀.
바로 간다, 바로 간다, 바로 간다. 그냥 바로 간다. 지하로 가요, 지하로. 그쪽으로 가요.
응.
아, 온다, 온다. 들었다, 나 들었다. 아, 개판이요.
언니 자일 있어?
없어요.
너희들 세 명 옹기종기 모여있는 게 참 보기 좋구나.
얘 왜 너스쿨 있는 것 같은데?
<laughs> 그림, 저 보소.
<laughs> 합창단인 줄.
아우라 보소.
<laughs> 언니 구해, 언니 구해. 언니 구하면 돼.
가고 있어, 가고 있어, 가고 있어요, 가고 있어요.
언니 구하면 돼. 근데 내가 시간을 얼마 못 벌었다. <laughs>
아, 손가락 아파.
합창단인 줄 목소리.
아, 손가락 아파.
아, 난 지하로 안 간다.
2층 올라가서, 2층 올라가서 하자, 2층 올라가서.
글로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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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글로 간다.
아,
지하에 힐하시는 분, 자일하고 계신 분.
나, 저염?
이제 또 죽으시려고 굿하시나?
이 Nurse Calling 있다 했지?
응.
응.
아, 씨발. <laughs> 응? 안 온다, 안 온다. 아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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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안 온다. 뭐야, 씨발.
오, 씨발!
<laughs>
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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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다,
니 어딘데?
2층에서 막 1층으로 막 계단 막 뛰어간다 막.
나다, 나.
<laughs>
어, 씨발.
죽이지 마, 너! 죽이지 말라고!
존나 아비규환이다.
그러니까 쟤 나오면은 막, 비명 소리가 여기서 계속, 계속 들린다니까.
가, 우리 합창한 거 너무 웃겼는데.
아,
응.
아니, 야, 잠깐만.
나 도망치지 못한 듯.
와, 이 범위 왜 이렇게 기냐?
그러니까.
내가 진짜 점수는 잘 벌어다 주나, 잘 벌어주는 것 같아.
아, 콧물.
여기는 발전기 손도 안 댔네. <laughs> 너무, 너무 개판이었다.
도망쳤다. 근처에 있나 본데 계속 지지직 소리 들리는데?
단계 좀 높으면은
2단계. 가만히 있어도 안 오구나? 저 힐 좀 해주실 분 페어인데.
나는 아까 지하에 있는 집이다.
저도요.
어?
그럼 제가 그쪽으로 갑니다.
저도 지하 큰 집 쪽.
난 지하 안에 있는 발전기 돌렸어. 아, 콧물 너무 두껍냐?
그러면 여기 지하 건물 앞에 그, 요 큰 거 있잖아. 물 탱크.
어.
반대쪽이네.
어, 거기로 와.
반대쪽이네. 가요. 아이, 진짜, 씨. 응? 여기 아닌가? 잠깐만, 누구 발전기 돌리는 사람?
발전, 어, 네, 나. 어디요, 어디요.
여기.
난데? <laughs> 주선이 어딨어, 이씨.
<laughs> 뭐지?
나 그 물탱크 있는데,
또.
전 집 아니요.
언니 건물 건물 안이라 해가지고 내한테 왔는데? <laughs>
누구라도 만났으니 다행이다.
됐다, 됐다, 찾아봐. 이쪽에 어디 있단 말이지.
나 다크 간다. 나 이것도 킨다.
네, 그러면 이제 끝이네.
응, 나 문 연다.
문이 두 개가 정반대네.
그 지하 쪽에 있는 거 내가 열게.
오, 씨, 아, 깜짝이야, 씨. 아, 씨. 씨, 개 놀랬네, 진짜, 씨.
<laughs>
문 열리면 말해주세요.
캐빈 안에 숨어 있습니다, 지금.
응, 나도.
지하 옆에 있는 거 다 열었어.
네, 그럼 갑니다.
클로에트 이거 누구야? 내 뒤에 뛰어다니네.
나.
다 열었다, 다 열었다. 반대쪽도 한번 가볼까?
오, 뭐야, 근처에 있어, 근처에 있어, 근처에 있어.
내가 보고 올까? 뭐지? <laughs>
뭐가 막 뛰어오는데 막. <laughs>
간다, 간다, 들어간다, 들어간다.
어디, 어디, 어디.
이쪽으로, 너 쪽으로.
응. 이게 그 지하 옆에 열린 문이야.
아니, 그쪽에 문 열렸나?
잠깐만. 안 열렸다, 안 열렸다. 아, 다른 애가 연다, 다른 애가 열고 있다.
에이,
방금 스위치 내렸네.
에이.
개구를 찾으러.
버전이 쫓는데, 밑에 있는데, 밑에 있는데?
그러니까. 어이씨.
봤는데요, 저기?
못 봤는데! 못 봤는데! <laughs>
어디지?
살려라! 아이고, 오, 렉 걸려.
왜 놀라.
오, 오, 야.
아, 제발, 나가게 해줘. 아, 씨발!
아이고!
아니야, 나 버려. 나 버려. 보내줄 거니? 진짜?
<laughs>
<laughs> 자, 보내주나.
아.
보내준다. 뭐야, 잠깐만.
아, 이거 뭐야.
벽지 부셨는데.
<laughs> 근데 쟤도 지금 네 구하러 막 갔었는데.
판토마임 하셨는데, 방금.
<laughs> 쫓기고 있다.
한 대 맞고 나가면 되잖아, 얘는 뭐.
그래서 개구는 어디지?
또 무리한다.
나갈게요.
<laughs>
으! 아잉! <laughs> 아, 점수 안 떠.
언니,
겨우 7천 넘은 거야?
15,000.
아, 그래?